이번 주 그말에 그러니까 이번 주 사경의 그 주제는 성경 읽는 방법이라는 되게 그런 좀 기초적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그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경을 어떻게 읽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누가복음에 예수님께서 10장 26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라고 물어보셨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무엇을 읽느냐도 중요하지만 그걸 어떻게 읽냐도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종종 사람들은 성경을 읽을 때 내용을 장수로 나눠서 읽습니다. 오늘은 몇 장부터 몇 장까지 읽을 거야. 아니면 또 어떤 분들은 좀 너무 바쁘신 분들은 구절들로 나눠서 보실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몇 절만 내가 읽고 이해하려고 할 거야. 근데 그거는 우리 모두가 구절들과 장들로 나눠져 있는 성경만을 보고 지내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을 장들로 나눈 건 스티븐 랭턴이라는 사람이 1227년에 처음으로 만들어낸 것입니다. 1382년에 와이클리프 만든 영어 성경에 처음으로 랭턴의 그 장 시스템을 이용했고, 후로 모든 성경들은 장들로 분할되는 시스템을 똑같이 유지해왔습니다. 성경 구절들은 훨씬 나중에 나왔죠. 다르게 말하자면 1382년 전에는 오늘날 흔히 볼 수 있는 장들이 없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창세기, 출애굽기 같은 그런 책들을 구분하는 것 외에는 그 특정 책 안에서는 모든 내용이 끊어지면 안 되는 계속되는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성경을 교리 중심으로 몇 장 몇 절에 무슨 말씀이 나오고 그 구절들을 분해해서 본다면 이런 뜻일 가능성이 높다, 뭐 그런 말을 하고 성경을 주로 가르칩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해하고 분석하라고 주신 책이 아닙니다. 만약 그랬다면 성경 해석을 전문으로 공부한 신학자들이나 이해할 수 있는 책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런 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어떻게 인류를 구원하시는지 기록해 놓은 이야기의 책입니다. 주로 이야기 책들은 나눠서 분석하지 않죠. 그런 사람도 있지만 주로 그러라고 쓴 책들이 아닙니다.
성경을 읽을 때도 오늘은 몇 장 읽고 내일은 몇 장 읽는다는 생각을 한다면 우리도 모르게 머릿속에서는 그 장들로 이야기를 깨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끊기면 안 되는 꾸준히 이어가야 하는 이야기책입니다. 오늘 저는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는 이 성경을 이어지는 이야기로 본다면 이해가 어떻게 바뀔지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두 가지 예를 들 건데요. 창세기 4장을 먼저 보겠습니다. 창세기 4장에서 사람들은 이렇게 궁금한 것들이 몇 가지 있지만 그 중에 왜 가인이 어린 양보다 자신의 수고의 열매를 바쳤는지 궁금해합니다. 게다가 왜 살인에 대해 용서를 구하지 않았을까요? 나아가서 더 이상 농사를 하지 못한다는 형벌이 왜 그렇게 심각하게 다가왔을까요? 저는 창세기 4장만 가지고 분석을 해본다면 이 이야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기가 매우 어렵다고, 또 나아가서 그 이야기가 구속의 역사에 어떻게 한 부분이 된지 알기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은 장들로 나눠지지 않은 꾸준히 이어지는 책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본다면 이 이야기가 어떻게 달라질까요? 1장, 2장, 3장 그리고 창세기 4장이 각자 따로 분석해야 하는 것이 아닌 모두가 하나가 되어가는 이어지는 것이라면 어떨까요? 우선 창세기 저희가 다음 예화에서는 조금 더 성경 구절을 볼 텐데요. 우선 지금은 조금 넓게 볼 계획입니다. 우선은 선악과를 먹은 것은 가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낙원 밖에서 살아야 하는 근접적인 이유에는 가인이 보탠 것이 없었습니다. 나아가서 가인은 낙원 밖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낙원에 대해서 아는 게 없었습니다. 그저 경험해보지 않았으니까요. 그는 자라면서 들었을 것은 그 장소가 얼마나 좋았는지, 그리고 그의 부모님이 어떻게 쫓겨났는지, 그리고 그는 언젠가는 그들이 낙원 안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다고 매일 들으면서 자라났을 것입니다. 나아가서 무엇보다 그는 돌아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어린 양을 바치고 메시아를 믿는 것이라고 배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가인의 관점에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선악과를 먹은 것은 가인이 아닌 그의 부모 아담과 하와였습니다. 그는 그 과일을 먹지 않았고, 왜냐하면 그는 거기에 없었으니까요. 그가 자신이 죄를 인정해야 할 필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에게 죄를 자백하고 어린 양을 바칠 이유를 찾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어린 양을 희생하지 않은 이유였습니다. 부모의 죄 때문인 상황에 자기를 위한 속죄물의 필요성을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나아가서 가인은 농부였습니다. 식물들을 가꾸는 일을 하는 사람이었죠. 하지만 아담도 낙원에서나 밖에서나 둘 다 식물들을 가꾸는 일을 했습니다. 가인은 그가 수확한 것들을 가져옴으로써 하나님 앞에 자신만의 방법으로 낙원으로 돌아가겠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저희 아버지 아담은 낙원의 식물들을 잘못 관리해서 따면 안 되는 열매를 땄기 때문에 쫓겨났지만 저는 아버지보다 더 잘할 자신이 있습니다. 저에게 한번 낙원을 갖고 보게 해주세요. 저 농사 잘해요. 아버지보다 잘할 수 있어요. 가인은 자신의 죄를 인정한다는 표징인 어린 양의 제사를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유일한 방법을 버리고 자신의 힘으로 낙원으로 돌아가려 마음을 먹었다는 것입니다. 어린 양을 바치지 않는 사람에게 남은 방법은 내가 잘나서, 내가 잘해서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겠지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법이니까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힘들게 수확해온 제물들을 받아주지 않으셨을 때 그가 왜 이렇게 화가 나는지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가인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어린 양을 바친 동생 아벨을 죽입니다. 하지만 그의 무분별한 폭력 행위, 살인은 정작 선악과는 먹지 않았다 해도 가인은 부모인 아담과 하와보다 더 추악한 죄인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너는 더 이상 농작을 할 수 없다고 하셨을 때 그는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자신의 처벌이 너무 크다고 말을 합니다. 그냥 얼핏 본다면 이상하게 보일 수도 이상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왜냐하면 눈 깜빡 안 하고 동생을 죽일 때는 언제고 농작을 못하게 한다고 울고불고 하냐라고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가인에게는 그 상황이 달랐습니다.
생각해보세요. 가인은 구세주의 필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만약 느꼈다면 그는 어린 양을 제사로 올렸을 것입니다. 가인은 자신의 전문직, 식물들을 가꾸는 수확하는 가드너로서 능력을 인정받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더 이상 농사를 할 수 없다고 했을 때 그는 모든 것을 잃은 것처럼 낙담했습니다. 농사를 할 수 없다는 것은 자기의 힘으로 농사를 잘함으로 낙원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죄의 심각성을 느끼지 못한 가인은 속죄물을 바치지 않았고 낙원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라고 생각하는 농작의 길이 막혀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창세기 1장부터 4장까지 꾸준히 이어가는 한 이야기를 본다면 이 더 깊은 이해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는 바로 요셉의 형들입니다. 우리는 창세기 37장에서 시작되는 이야기를 보겠습니다. 창세기 37장에서 눈 깜빡 안 하고 동생 요셉을 팔아버리는 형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이야기들을 볼 때 이 사람들이 어떻게 저럴 수 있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른 부분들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이것은 창세기 37장이 말해주는 이들에 대해서는 하지만 이것은 우리가 창세기 37장에서 말해주는 게 이들에 대해서 아는 게 전부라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을 올바르게 끊김이 없는 이어지는 이야기를 본다면 우리는 이 이야기의 깊은 뜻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우선 창세기 30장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 형제들의 이야기는 형제들은 태어날 때부터 문제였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들이 잘못은 없었지만 그들의 환경은 최악이었습니다. 제가 지난 안식일날 영어권에서 이제 설교를 했는데요. 그 로너파크 교회에서 그 아이들의 이름이 하나하나 얼마나 이런 슬픈 이유가 있는지 참 우리가 함께 봤습니다. 그 루벤이란 이름, 첫째 아들의 이름에 특별한 이유가 없었어요. 그냥 남자다 라는 이유였습니다. 근데 그 이름들이 그 엄마들 사이에서 그 있었던 경쟁에 대한 그런 하나의 표징이었습니다. 그들이 커오면서 배운 게 있다면 어떻게 해서든 이겨야 하고 이기는 과정에 지켜야 할 도리 같은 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제 아무리 중요하고 성스러운 남편과 아내와의 동침의 과정도 그 싸움의 전장 중 한 것이었죠.
그런 건전하지 못한 가정 환경에서 자라는 그들은 창세기 34장에서 거침없이 살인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시대를 봐도 범죄자들의 어렸을 때 가정 환경을 본다면 많은 이들이 문제가 있는 집안에서 컸든지 아니면 부모가 없던 걸로 나올 때가 많습니다. 이런 역사가 있었던 그들에게 어렸을 때부터 자신의 엄마들이 멸시하고 얕잡아봤던 라헬의 아들인 요셉을 팔아넘기는 건 그렇게 힘든 게 아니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요셉을 팔아놓고 돌아온 형들의 말투가 자신들의 잘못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깨닫지 못하는 증거였죠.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37장에 몇 장, 제가 구절을 안 썼네요. 그의 채색 옷을 보내어 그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으니 아버지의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하매. 그들이 참 말투가 참 마음이 아픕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의 아들인가 보소서 하매. 그들은 아버지의 아들이라면 자신들의 형제이기도 하라는 걸 잊어버린 것입니다. 살인을 서슴없이 하고 피를 나는 동생들을 팔아버린 형들, 그들이 180도 바뀐 모습은 우리는 창세기 44장에서 보게 됩니다. 창세기 37장에서는 아무 생각 없이 동생을 팔았고, 창세기 30장에서는 살인했던 형들이 44장에서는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난번은 요셉처럼 이번 베냐민도 라헬의 아들인 만큼 시기하고 어떻게 하면 없앨 수 있나 궁리를 하고 있어야 하는 게 맞는데, 이번에는 형들 모두 동생을 대신해서 노예로 남는다는 것을 자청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형들이 바뀌었을까요? 유다의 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린 창세기 44장에서 22절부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44장 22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이게 참 무슨 뜻이었을까요? 우리는 30절에서부터 다시 읽겠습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 이 아이가 우리와 함께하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다 하셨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의 미침을 보리이다. 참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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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모습입니다. 전에는 사람들을 죽이고 동생을 너무 쉽게 팔아넘겼던 형들이 이 베냐민이라는 이 아이를 보고 이 아이가 없이는 나는 집에 갈 수 없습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굉장한 변화를 경험한 거죠. 그 유다는 그가 베냐민이 없이 집에 갈 수 없다고 하는 이유는 한 번 아들을 잃고 슬퍼했던 아버지의 그 모습을 아직도 잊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는 만약 베냐민이 없이 자기만 집으로 돌아간다면 두 아이를 잃은 아버지의 아픔의 모습을 감당 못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유다는 베냐민이 없이 가라니 차라리 집에 가지 않는 게 낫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 전에는 형들이 요셉과 베냐민을 자기들의 초점에서 봤을 때 차라리 없었으면 좋겠다 하는 존재였지만 요셉을 잃은 아버지의 슬픔을 통해서 그들은 아버지의 초점에서 동생을 바라보게 됩니다. 자신들 눈에는 없어져도 되는 존재들이 아버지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자녀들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경험, 이 변화의 경험을 해야 합니다. 우리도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가치를 내 눈에 어떻게 보이냐가 아닌 아버지, 하나님에게는 이 사람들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생각하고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제대로 이해를 한다면 세상을 보는, 아니 사람을 보는 눈이 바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보는 눈이 바뀔 때 우리의 진정한 변화를 경험했다는 증거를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몇 장 몇 절로 나눠진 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끊임이 없이 꾸준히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성경을 볼 때만이 그들의 변화의 경험 속에서 우리가 가야 할 신앙의 올바른 방향을 깨닫게 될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